뭐 하는 거예요, 시방?
봐라 봐라 봐라. 비비 봐라. 여기 뭐가 있다고 도대체 있다. 그 미친년처럼 와 치마는 벌렁거리노.
Skirts must be searched. Go over there and stand in line.
지금 뭐라 카노 시방. 이 애기씨가 니 신지랑 왜 건방지구로.
Her skirt has to be searched. Get over there.
감히 되는 걸 치마 속을 수색하겠다고 하는군요.
Right now!
기차 안에서 미군의 총이 사라져 수색 중에 협조해 주셔야겠어.
군인이었어? 근데 어째서 조선인이 양이들 군복을 입고 있는 거야?
조선인이라고 한 적 없어. 미 해병대 대위 유진초이요. 의병 잔당들의 소행 정도로 마무리될 거야. 목적한 바를 이미 이루어서.
목적한 바가 이거였어? 그 미국인의 죽음을 빌미로 미군이 조선 땅에 들어오는 것.
더 보태지 않아도 될 것 같소. 그럼 이제 수색에 협조를
감히 조선 땅에서 조선인을 겁박하는 것이요. 진짜 총을 분실을 하긴 한 게요? 아니면 또 뭔가를 얻어낼 요량으로.
화물칸에 실려있던 저격용 소총 상자가 꽤 있었어. 그중에서 딱 한 자루만 사라졌어. 어떻게 쓰일 것 같소? 주목받지 마시오. 미군의 총은 양반 상놈 안 가리니까 민주적이라.
나는 그의 이름조차 읽을 수 없다. 동지인 줄 알았으나 그 모든 순간 이방인이었던 그는 적인가 아군인가.